응? 여기 오믈렛 종류가 되게 많다.
그러게 처음 보는 것도 되게 많은데?
저거 오믈렛, 덴버 오믈렛? 저게 뭐지? Breakfast charcuterie?
Southern charcuterie는 또 뭐야?
어, 메뉴 이름 너무 어려운데?
너무 어렵다 이거. 오, 에이알로도 메뉴를 주문할 수 있다고? 한번 찍어볼까? 오, 메뉴들이 되게 많은데?
어, 신기하다, 이거.
오, 팬케이크도 나와.
어, 돌려봐, 돌려봐.
오, 되게 실사같이 맛있어 보이는데?
아, 이동도 잘 되네.
이거 하나 먹을까?
어, 주문하자.
오, 게임도 있어. 오, 재밌어 보이는데? 한번 해볼까?
어, 해보자.
오, 이렇게도 움직이네.
팬케이크도 먹는데?
오, 신기한데? 오, 메뉴 나왔다.
주문하신 메뉴 나왔습니다.
어, 진짜 이거 에이알로 본 거랑 똑같은데?
이 가게 완전 괜찮다.
그니까 에이알로 보는 거 너무 신기해. 여기 다음에 우리 또 오자.
그래, 그래. 또 오자.